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요즘 기온이 뚝 떨어져서 목감기 걸려갖고 힘들어하신 분 많을 겁니다. 오늘은 유자 20개로 유자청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이것만 들어가면은 유자차의 향이 좋아지고 설탕을 적게 넣어도 방부 효과를 줘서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뭔지 궁금하시죠? 채널 고정하시고 쭉 지켜보시면은 신박함을 느낄 겁니다. 그럼 유자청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미지근한 물을 적당량 받아줍니다. 2배 식초를 3분의 1컵 사용합니다. 이렇게 식초 넣고 세척하게 되면은 살균 효과도 있고 세척이 빨리 되거든요. 이래갖고 이제 유자를 이렇게 식초물에 담가줍니다. 이렇게 해서 유자가 잘 안 돌려주니까요, 사기 그릇을 살짝 위에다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 10분 기다리겠습니다. 10분이 지났습니다. 중간에 계속 한번 굴러줬거든요. 이렇게 물을 틀어놓고 깨끗이 씻어주세요. 보면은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죠? 예, 이렇게 세척을 하면 됩니다. 유자를 깨끗이 씻어 왔는데요. 이렇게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건조가 빨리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물기 제거를 다 했으면은 30분만 실온에 좀 두겠습니다. 그러면 물기가 싹 다 마르거든요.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니까요, 시간이 그냥 후딱 지나가 보네요. 한 40분이 넘은 것 같습니다. 바짝 말랐으니까 이제 이 꼭지부터 제거를 해야 되거든요. 칼로 이렇게 살짝 돌리면서 이렇게 꼭지를 칼로 제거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약간 상처가 있다 하면은 이렇게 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감자칼이 있으신 분들은 감자칼로 해도 되는데요. 저는 감자칼로 하니까 약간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칼로 합니다. 유자 꼭지 제거 다 하고요. 옆에 이제 상처 부위는 이제 다 도려냈거든요. 여기서 이제 씨를 빼야 되거든요. 보통 유자를 이렇게 반으로 나눈 분이 계시는데 이렇게 나누면은 씨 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반으로 나눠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요. 아까 거는 가로로 썰었는데 이거는 세로로 한번 썰어 볼게요. 한번 보시죠. 이렇게 썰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제가 썬 거거든요. 이렇게 해보면 씨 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가로로 썬 다음에요, 숟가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쉽게 빠져봅니다. 이렇게 이제 과육을 다 분리했으면요, 지금부터 껍질을 썰 건데요. 껍질을 겹쳐 갖고 막 이렇게 썰면은 너무 길다랗고 잘 안 썰어져요. 이걸 이렇게 반으로 나눕니다. 이렇게 겹칩니다. 이렇게 유자를 엎어 갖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쫑쫑 썰면 됩니다. 이제 얇게 썰어주면 됩니다. 이 정도 두께가 딱 좋거든요. 유자 21개 썰었습니다. 이렇게 과육이 가득 나왔거든요. 씨를 빼야 됩니다. 이제 씨는 숟가락 손잡이로 이렇게 긁어내면 되거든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씨를 빼주세요. 씨 빼기도 수월하네요. 과육 손질 다 됐습니다. 야, 씨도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이 과육을 어느 정도 썰어야 됩니다. 그냥 넣으면 보기가 안 좋으니까요. 씨가 혹시나 남아갖고 있는가 잘 보면서 이렇게 다지면 되거든요. 이쪽으로도 한번 더 다져주겠습니다. 작년에는 이 과육을 믹서기에 갈아붓더만 한 3, 4일 되니까요, 뿌 해갖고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살짝 이렇게 살짝만 다지는 겁니다. 예, 이 정도만 다지면 됩니다. 이 과육이 진짜 백입니다. 여기에 이제 칼슘, 비타민이 그냥 왕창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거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무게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유자 손질 다 했는데요. 이 채 썬 거하고 과육하고 합쳐서 2.7kg입니다. 오늘 사용하는 설탕은 2.16kg거든요. 대부분 다 1대1로 하거든요. 그런데 설탕 양이 한 20% 가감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뭔가 무척 궁금하셨죠? 이것은 계피가루입니다. 계피가루는 방부 효과를 주거든요. 그래서 오늘 설탕이 20% 적게 들어가는 겁니다. 먼저 흰 설탕을 2.16kg을 부어줍니다.
이 설탕은 1대1이 아닙니다. 설탕을 20% 적게 넣은 겁니다. 과육을 통째로 안 넣고 잘잘하게 다져갖고 하니까 설탕이 금방 녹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설탕을 넣어서 이렇게 버물러 갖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계피입니다. 계피를 이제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뿌려줍니다. 계피 가볍게 2스푼 사용합니다. 계피를 너무 많이 넣으면은 향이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2스푼이 알맞습니다. 유자 21개 양에서는 2스푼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제가 3일 전에도 유자 5개 해갖고 만들어 갖고 타 먹어 봤거든요. 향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설탕하고 계피해서 잘 섞어졌으면요, 비닐을 하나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살짝만 잼매 보면 되거든요. 이렇게 살짝 잼매 놓고 중간에 한 2번 정도 섞어주세요. 그래야지 숙성이 잘 되거든요. 하루 있다가 유리병에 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유자를 숙성시킨 지가 하루가 지났습니다. 개봉해 보겠습니다. 아따, 숙성이 잘 됐네요. 이거는 이제 제가 저녁에 한번 섞어주고 아침에 일찍 한번 섞어줬거든요. 이렇게 하루 저녁 숙성해 갖고 담아야지 훨씬 더 맛있거든요. 이제 다 됐으니까 이제 열탕 소독된 병에다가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깔때기로 이제 해서 담으면 훨씬 더 편하거든요. 흐르지도 않고. 추운 날씨에 이 유자청 이상 없을 겁니다. 야, 딱 이 정도 이렇게 담으면 딱 맞습니다. 드디어 유자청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계피가루를 적당량 넣어서 유자차의 풍미를 높이고 설탕을 적게 넣어도 오래 보관할 수 있도록 방부 효과를 주는 겁니다. 요즘 감기가 유행하고 있는데 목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유자차 꼭 챙겨 드세요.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